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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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은 일꾼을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천사라는 일꾼이 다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사랑입니다. 마음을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정말 그 함께 차를 마시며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함께 산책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화장실 청소하는 아들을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아침, 점심, 저녁 일을 하는 자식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진짜로 원하는 자녀가 단 한 번도 부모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맨날 일만 하는 자녀를 누가 원하겠습니까? 일하다 쓰러지고 일하다 쓰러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자녀를 누가 원하겠습니까? 우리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일만 합니다. 마음으로는 주님을 사랑하는데 주여 그분을 만나지를 않습니다. 마음으로는 그분을 사랑하지만 이야기를 나누지를 않습니다. 오직 자기 일만 해서 그분께 칭찬과 영광을 받으려고 합니다. 주님이 너무 안타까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만 일하라. 제발 그만 일하라. 내가 너를 일하는 자로 창조한 지 아니야. 내가 진짜 너에게 원하는 게 뭐냐? 난 너의 얼굴을 본 적이 없다. 나는 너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없어. 난 너와 사랑이라는 것을 나눠본 적이 없다. 너는 맨날 바쁘고, 너는 맨날 안 보이고, 너는 맨날 도망치고, 너는 맨날 일만 해서 나한테 내가 먹고 싶지도 않은 음식만 갖다 놓지. 너는 나를 모르는구나. 너는 나에 대해서 알기를 원치 않는구나. 너는 나와 이야기하기를 원치 않는구나. 너는 일에만 빠져서 자기 생각만 하고 살아가는구나. 내가 너의 얼굴을 못 본지, 내가 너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지 못한지, 내가 너와 함께 사랑이라는 것을 느껴보지 못한지 너무 오래됐구나. 주님이 원하시는 게 일꾼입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꾼으로 살아갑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게 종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종처럼 살아갑니다. 일하고 칭찬받고 일하고 칭찬받는 이 삯꾼의 삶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희생으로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삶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주여 아버지. 그러니 하나님은 늘 외로운 것입니다. 늘 공허한 것입니다.
맨날 요리만 가져와갖고 이거 맛있어요, 예수님 먹어보세요. 맨날 죽도록 일해서 돈을 가져오면서 제가 죽도록 일해서 하나님께 내가 쓰지 못하고 이 헌금을 가지고 왔습니다. 받아주시옵소서. 이걸 어떻게 받습니까? 자식의 피땀을 받고 기뻐할 부모가 누가 있겠습니까? 자식의 수고를 받고 기뻐할 부모가 누가 있습니까? 부모가 원하는 것은 일하는 자녀, 주여 죽도록 고생하는 자녀, 주여 희생으로만 살아가는 자녀, 그런 자녀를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주여, 내가 밥을 해줄게 아들아. 내가 밥을 할게. 너는 그냥 먹고 쉬어라. 오늘 또 일 나가느냐? 오늘 또 돈 벌러 가느냐? 언제 나와? 너의 생명이 꺼져가고 있는데 언제 나와 이야기를 나누랴? 주님, 돈을 벌어야 됩니다. 아니, 돈은 내가 준다니까. 나 돈 많아. 일을 해야죠. 사람이 일을 해서 희생을 드려야죠. 사람이 놀고 먹으면 되겠습니까? 아니, 내가 다 해준다니까. 나랑 같이 좀 놀러 좀 가자, 제발. 아이, 일을 해야죠. 열심히 해야 됩니다. 나는 늘 외롭구나. 나는 늘 혼자구나. 나의 아들아, 나의 아들아, 어디로 가 있냐? 아담아, 아담아, 너는 어디 있느냐? 늘 나는 혼자구나. 늘 나는 외롭구나. 나는 이야기할 사람이 없구나. 돈은 내가 있는데, 능력은 내가 있는데, 내가 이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내가 다 너에게 상속해 줄 건데, 너는 이거를 모르는구나. 이 사실을 믿지 않는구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모든 것이 있다는 걸 믿지 못했습니다. 이 사막에서 당신이 나한테 고기를 줄 수 있겠습니까? 이 사막에서 당신이 나에게 물을 줄 수 있겠습니까? 이 사막에서 당신이 나에게 쌀밥을 먹일 수가 있겠습니까? 이 사막에서 당신이 나한테 해줄 수가 뭐가 있겠습니까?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서 다시 노예가 되자. 이스라엘 백성의 입에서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일평생 원망과 불평만 나왔습니다. 하나님과 결혼했지만, 하나님과 하나의 삶을 살아가게 됐지만, 그들은 여전히 노예로서의 삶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아들로서의 삶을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존재로서 기쁨 받는 그 아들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고 계속 노력하고 수고하고 희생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불평불만이 가득한 겁니다. 자기를 알아주지 않으니까, 자기를 칭찬해주지 않으니까, 자기를 인정해주지 않으니까 거기서 벗어나질 못하고 매일 똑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왜 나를 알아주지 않을까? 왜 나를 인정해주지 않을까? 왜 나를 받아주지 않을까?
종으로 살아가는 아들을 누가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주인으로 살아가야지. 종을 부리며 야, 가서 아침밥 차려갖고 와라. 야, 가서 청소해라. 야, 가서 옷을 다려와라. 그런 것은 천군 천사들이 다 하는 것입니다. 천군 천사들이 우리의 노예요, 우리의 일꾼입니다. 우리는 그가 차려갖고 온 아침을 먹고 힘을 내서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가 다려준 옷을 입고 나아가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는 일하는 자가 아닙니다. 주여, 우리는 종의 영을 가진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는 아들입니다. 아들이라는 신분으로 아들로 살아가는 생명의 법, 성령의 법, 그것이 무엇입니까? 내 안에 있는 생명으로, 내 안에 계신 성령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법도 내리지 않았고, 너는 내 아들이다. 너가 존재하는 것만으로 나는 기쁘도다. 너는 나의 사랑이로다. 너는 나의 기쁨이로다. 나와 함께 있자. 나와 함께 이야기하자. 나와 함께 찬양하고 나와 함께 예배하고 나와 함께 노래하리라. 너는 바로 나의 아들이다. 너는 내 아들의 피로 새롭게 지은 내 아들이다. 주여, 그렇습니다. 주여, 우리는 이제 이 사망의 법에서 벗어나, 이 희생의 법에서 벗어나, 이 가인의 법에서 벗어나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주님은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일을 하지 않아도 주여, 주여, 노력과 희생을 드리지 않아도 내가 뭔가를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희생을 갈아 넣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앞에 앉아 있을 때, 그의 앞에 앉아 있을 때, 그의 눈을 마주보며 그와 함께 이야기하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누릴 때, 내가 더불어 너와 함께 먹고 내가 더불어 너와 함께 누리리라. 주여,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와의 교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목적은 우리를 기독교의 노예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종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희생하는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존재만으로 살아가는 그 기뻐하는 아들, 그 기뻐하는 딸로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주여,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오직 예수님 한 분으로 기뻐하는 사람, 오직 예수님 한 분으로 즐거워하는 사람, 예수님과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더 깊이 그 교제를 나누는 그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듭난 많은 사람들이 사탄 마귀에게 또 속아서 일을 하러 갑니다. 내가 열심히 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죽도록 희생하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 희생을 더욱 갈아 넣습니다. 자기 의를 더욱 갈아 넣습니다. 주여, 그래서 늘 주님은 외롭습니다. 아무도 이야기할 사람이 없네. 아무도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네. 아무도 함께 이 좋은 음식을 먹을 사람이 없네. 아무도 나의 것을 나눠줄 사람이 없네. 너희들은 다 어디 갔느냐? 예, 일하러 갔습니다. 돈 벌어야죠. 돈 벌어서 하나님께 많은 돈을 들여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싶습니다. 아들아, 돈 나 많아. 필요 없어. 예, 제가 더욱 열심히 해서 전도해가지고 사람을 채우겠습니다. 아들아, 전도는 내가 해. 필요 없어. 네가 무슨 놈의 전도를 하냐. 네 말로 설득할 수 있을 것 같아. 제가 더 열심히 하면 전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들아, 너 못한다니까. 아직도 몰라. 예, 제가 더 교회를 열심히 해가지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겠습니다. 하지마. 하지마. 너 상처만 받는다. 하지 마라. 그럼 전 뭐합니까? 그럼 전 뭐해요? 아무것도 할 게 없는데. 아무것도 하지 마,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마. 온전히 예배를 드려보라. 온전히 예배만 드려보라. 정말 온전하게 예배만 드려라. 너의 머릿속을 다 비우고 깨끗이 비우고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뭘 하려고 하지 말고 계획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고 제발 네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 희생해야 되겠다, 열심히 해야 되는 생각을 버리고 그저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서 그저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서 아무 생각하지 말고 예배, 온전히 예배 한 번만 잘 드려보라. 온전히 찬양 하나만 제대로 불러보라. 말씀 한 구절이라도 좀 제대로 읽어보라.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이 그거 아니겠느냐. 내가 너에게 진짜 원하는 것이 누림이야, 은혜야, 찬양이야, 감사야, 온전한 예배야, 온전한 기도야. 나는 너가 일꾼이 되기를 원치 않는다. 나는 너가 희생자가 되기를 원치 않는다. 내 아들의 희생을 짓밟고 왜 너가 또 희생을 하느냐? 네가 왜 너를 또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하느냐? 내 아들이 다 이미 이루었고, 내 아들이 다 이미 십자가에 못 박았고, 내 아들이 다 죄값을 치렀고, 내 아들이 모든 것을 다 했는데 왜 죄와 사망의 법 아래서 살아가느냐? 이제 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오라. 내 아들이 다 이루어 놓은 것을 너는 누리고 감사하고 찬양하라. 너는 나의 아들이다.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가 얘기했습니다. 아버지, 나는 당신의 아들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아버지의 품꾼으로 써주시옵소서. 그러나 아버지는 그 아들을 품꾼으로 쓰지 않았습니다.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그 아들을 끌어안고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옷을 입혀라. 어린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열어라. 금가락지를 끼워라. 제일 좋은 모든 것을 내 아들에게 내어주어라. 아버지, 아버지를 배신하고 아버지의 재산을 훔쳐나간 이 인간 쓰레기만도 못한 이 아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왜 이렇게 대하십니까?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돌아왔도다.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돌아왔도다. 나의 모든 것을 이 아들에게 주리라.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는 일하는 사람들 아닙니다. 우리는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다. 우리는 죽도록 노력하는 사람들 아닙니다. 우리는 희생하는 사람들 아닙니다. 우리는 자기 인생을 갈아 넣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은혜로, 오직 은혜로, 오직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한 모든 것을 믿으며 광야에 홀로 서 있어도 의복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질병에 걸리지 아니하고 만나가 그치지 않고 메추라기가 그치지 않았음을 광야에서 물이 터져 나왔음을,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오직 예배만 드렸습니다. 오직 기도만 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믿었습니다. 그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그들은 모든 것을 애굽에서부터 보다 더 풍요롭게 누리고 일곱째 날엔 안식하고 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축제를 벌이고 찬양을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베푸신 하나님을 향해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온전한 감사를 드렸습니다. 일하지 않았습니다. 찬양했습니다. 일하지 않았습니다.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여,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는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일하기 위해서 창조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기 위해 예배하는 자로 창조된 자들입니다. 노래하는 자들로 창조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기 위해 창조된 존재입니다. 우리가 거듭난 이후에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 창조의 모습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래 우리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에게 바라셨던 그 모습을 회복해 나가는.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거듭난 이후에 사탄 마귀가 또 우리를 옛사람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야, 더 열심히 일해야지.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해 주셨는데. 야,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더 열심히 일해라. 예배 드리지 마라. 기도하지 마라. 열심히 돈 벌어서 교회 헌금해야지. 열심히 일해서 교회 충성을 다해야지. 그래서 교회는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주님만 늘 홀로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것입니다. 다 어디 갔느냐, 내가 이들을 구원했는데. 다 어디 갔느냐, 내가 이들을 위해 못 박혀 죽었는데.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내 모든 재산을 너희들에게 다 상속했는데 너희들은 어디가 있는 것인가? 아담아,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예, 하나님이 나한테 아무것도 안 줄 것을 믿기에 돈을 벌러 갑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지 않을 것을 믿기에 내 힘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차피 나 신경 안 쓰시기에 내가 알아서 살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사람이 돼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게요. 하나님의 곁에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곁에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너무 외롭고 아무도 이야기할 사람이 없고 아무도 함께 예배드릴 사람이 없고 아무도 함께 노래할 사람이 없습니다. 다 바빠서 자기 일 하느라 바빠서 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주여, 아무도 예배드리지 않습니다. 다 바빠가지고. 주여, 자기가 맡은 일을 하느라 바빠서 예배당은 텅 비어 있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의 그 십자가 아래는 아무도 없습니다. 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다 어디론가 갔다고 합니다. 다 교회를 위해서 그런 거라고 합니다. 교회가 텅 비어 있는데 교회를 위해서라고요. 예배 시간에 아무도 없는데 주님을 위해서라고. 이것이 바로 거듭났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옛사람으로 살아가는 어리석고 미련한 로마서 7장의 사람들이. 주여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을 로마서 8장으로 옮겨주시옵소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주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정말 예배 가운데 살아가는, 정말 마음을 모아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일하면 안 됩니다. 주여, 책임자가 되면 안 됩니다. 기획자가 되면 안 됩니다. 주여, 생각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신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내일 일은 내일이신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내일 일은 다 그분의 영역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하루라는 날 동안 서로 권면하여 주님께 노래하고 주님과 교제를 나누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아들의 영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소서. 오직 아들의 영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소서. 존재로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자녀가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나 약해 있을
정말 그를 진실로 사랑하고 좋아하는, 우리는 일꾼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일하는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책임자가 필요한 것이, 우리는 직분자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랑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필요합니다. 교제를 나눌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내가 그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내가 그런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바로 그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지켜주시고 나 실망당할 때.